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우리 오늘 도우인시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장되고 나서부터 그냥 쭉 밀리기만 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좀 고점 구간에 물려 계실 우리 주주분들 상당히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근데 불행 중 다행으로요, 지금 이 박스권 하단부 근처 지지를 받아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스멀스멀 고개를 들어주고 있어요. 일단은 너무나 다행이고, 그동안 이탈해 있었던 단기 평선이죠. 십일 선과 이십일 선까지는 일단은 회복이 되었습니다. 어제 살짝쿵 조정을 받기는 했지만, 자, 그래도 이 노란색 선, 파란색 선 근처, 이게 여러분들 십일 선, 이십일 선이거든요. 이 위쪽에서 그래도 너무나 다행히도 지지를 받아주었죠. 그리고 오늘 이 지지 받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선 현재로서의 우리의 관전 포인트는, 자, 이 과거부터 계속해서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인 이 삼만 칠천 원 구간이죠. 박스권 상단부 이 근처에서 저항에 밀릴 것이냐 아니면 돌파가 나와줄 것이냐, 일단은 우리가 이 포인트를 먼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우리가 이, 어, 표본 자체가 굉장히 적은 일봉 캔들이 아니라 육십 분봉 캔들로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일단은 최근에 쌍바닥을 다져주었습니다. 이때 한번 다져주었고요. 이때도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쌍바닥 다져주고 강하게 지금 현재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어, 근시안적으로는 방향성 자체는 위쪽으로 현재 잡혀 있습니다. 그래도 아까 우리가 일봉 차트로 놓고, 어, 같이 한번 좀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구간에 물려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 구간대에서 상당히 많은 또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붙었기 때문에 매물벽이 얇다라고 좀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도요, 이때 당시 이 반등이 나왔던 이때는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승은 확실한 모멘텀을 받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앞전과는 살짝 상황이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애시당초 우리 도우인시스라는 이 종목 자체가 세계 최초로 여러분들 폴더블 스마트폰용 초박형 강화유리라고 해서 유티지 양산을 한 기업입니다. 세계 최초예요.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나 뭐 다양한 여러 좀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를 해둔 그런 업체예요. 사실상 이 유티지 분야에서 굉장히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한데, 이번에는 이거 관련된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내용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삼성전자와 애플을 비롯한 다국적 제조사들이 우리 도우인시스의 유티지 샘플을 확보해서 테스트 중인 것으로 지금 현재 업계에 따르면 알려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제품에 적용이 되진 않았지만 기술 자체에 대한 시장 수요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에서 우리 도우인시스의 가능성은 더더욱 커지고 있고요. 애시당초 여러분들 일반 핸드폰보다 이제부터는 폴더블 스마트폰이 더더욱 점유율을 늘려나갈 것으로 지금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성장률만큼은 굉장히 독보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 현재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들은요, 향후 삼 년 동안 우리 폴더블 출하량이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도우인시스 현재의 바닥 구간에선 엄청난 포텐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면 틀림이 없다라는 점. 여기에 더해서 이번 하이브리드 유티지는요, 세계 최초로 중앙 식각 방식을 상용화할 가능성을 열었다라고 강조를 했다라고 하죠. 자, 여러분들 이 중앙 식각 방식이 뭐냐면 우리 핸드폰, 이 폴더블 폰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핸드폰이 있다면 이렇게 이 폴더폰 같은 경우에는 반으로 이렇게 접히고요. 또 이 Z 플립 쓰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히죠. 그래서 이 중앙 식각 방식이 요걸 어떻게 깎아내는지 이 기술을 지금 현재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 이 하이브리드 유티지 기술이 세계 최초로 중앙 식각 방식을 이제부터는 상용화할 가능성이 열렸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애플에서도 여러분들 폴더블폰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삼성의 전유물은 아니다라는 거, 그만큼 훨씬 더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아무래도 이 세계 최초 기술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우리 도우인시스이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는 어, 지금 당장의 매수 평단가에 너무 여러분들 크게 일희일비하시기보다는요, 그냥 보유하고 계신 수량을 쭉 늘려나가시다 보면은 관련된 모멘텀을 이제 다시 한번 진득하게 받아줄 때 비로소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우선은 여러분들 단타는 조금 지양하세요. 지금 당장은 수량을 늘려나가셔야 될 때이지, 혹시나 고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이렇게 이 세력들이 어떤 가격 구간대에서 진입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분명히 효율성 좋게 평단가를 낮추실 수 있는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요, 단기적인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우리가 일봉 캔들 이 표본 자체가 너무나 좀 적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신뢰를 할 수 있는 라인이 형성이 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물리적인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확실한 건 이 폴더블폰 관련된 모멘텀 여러분들 정말로 큰 모멘텀입니다. 그리고 우리 도우인시스는 다른 것도 아니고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니만큼 지금의 가격 구간대에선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 박스권 내부에서도 혹시나 바닥 구간까지 좀 조정이 밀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 그냥 줍줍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보유하고 계신 수량을 늘려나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우리 뭐 디스플레이나 아니면 폴더블 이것과 관련된 모멘텀은 이제 애플에서 아이폰도 폴더블 폰이 출시가 될 것이다 라는 요런 지금 이제 전망이 있기 때문에 언제가 됐든 간에 관련된 모멘텀은 우리한테 굉장히 강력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단타로서 진입을 하시지 마시고요. 보유하고 계신 수량에 집중을 하셔가지고 수량을 늘려나가시는 요렇게 투자 컨셉을 가지고 가신다면 분명히 우리 도우인시스라는 종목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저는 어디서 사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디서 팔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좀 타점과 관련돼서 고민이 깊으신 분들 계시면요, 제가 여러분께 약속을 드렸던 게 있죠. 저는 우리 여러분들 대신해서 차트 실시간 모니터링은 제가 대신해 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요것만 해주신다면 이 모니터링을 끝에 제가 명확한 타점 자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제가 타점을 드리고 있는 것들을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진입을 해야 할 땐요, 매수 타점 드리고요. 우리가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때는 매도 타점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목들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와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실제로 수익을 보면서 지속 가능한 투자를 진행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도우인시스, 저는 어디서 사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 타점과 관련된 고민이 깊으신 분들은요, 저한테 도움 요청 주시면 한 분 한 분 성심성의껏 대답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도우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통해 가지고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여러분께 진행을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을 주시면 됩니다. 그냥 문자만 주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자, 다시 우리 도우인시스로 돌아오셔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일봉 차트로 놓고 보시면 캔들 자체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분봉 차트로 놓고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이쪽 구간 박스권 지금 상단부 근처에서 돌파 시도가 현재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돌파가 된다고 했을 때 아직까지는 캔들 수가 좀 많이 부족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저항선이나 지지선이 없지만, 자, 그래도 상장되고 나서부터 조금 밀렸을 때 여러분들 이쪽 구간 근처에서 좀 지지를 받다가 또 저항에 막혔었던 그런 구간대가 있었거든요. 자, 그 가격대를 같이 한번 보시면 딱 사만 원 근처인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약 삼만 육천 원 라인이죠. 지금 당장의 박스권 상단부 근처 만약에 돌파가 된다면 약 사만 원까지는 그래도 좀 열려있는 공간이 새롭게 나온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쪽 매물대 구간 벽 자체가 상당히 얇기 때문에 우선 당장에 좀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자리일 뿐이지 여러분들 너무 크게 맹신하진 않으셔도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땐 사만 원 구간도 굉장히 손쉽게 넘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우리 폴더블 산업보고서 내용에서 제가 몇 가지를 좀 발췌를 해왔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내용을 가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진짜 우리 폴더블 폰의 시장이 펼쳐집니다. 삼성전자와 중국 제조사들이 주도를 해왔는데, 자, 이제 이십육 년도 구월 달에 애플까지도 참전을 아, 지금 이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 격차를 지금 완전히 벌려놓고 있죠. 자, 보시면 기존 플레이어들이 아, 이 협력사와 함께 기술을 발전시켜서 갤럭시 Z 폴드 세븐의 경우 접었을 때 두께가 여러분들 팔 점 구 밀리미터에 불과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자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제이피 모건에서도 지금 입장이 나왔어요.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이 이천이십칠 년 기준 약 일천만 대 초반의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 이십구 년에는요 연 판매량 사천만 대 중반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이제 예상을 하고 있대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삼성의 갤럭시 Z 폴드나 플립 같은 경우에도 올 칠월 달에 여러분들 나왔는데 사전 판매에서 백사만 대가 팔리면서 기존의 최고였던 백이만 대를 넘어섰죠. 그리고 인도에선요 사전 판매 사십팔 시간 만에 이십일만 대가 팔렸고 추가 생산까지도 돌입을 했습니다. 자, 유럽에선요 전작 대비 사전 판매가 오십 퍼센트, 대만에선 두 배 이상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우리 폴더블 폰 시장 자체가 점진적으로 더더욱 커져가고 있고 애플까지도 참전이 지금 이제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도우인시스 여러분들 세계 최초로 우리 폴더블 스마트폰형 초박형 강화유리죠. 유티지 이것을 양산을 한 기업이기 때문에 절대로 단기적인 관점으로 진입을 하시기보다는요, 기업의 가치와 value를 체크를 하시면서 최대한 저점 근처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매집을 진행을 하시면서 보유한 수량을 늘려나가 보시다 보면은 관련된 모멘텀은 일단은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애플에서도 새롭게 폴더블 폰 출시가 예고가 되어 있고 중국에선 계속해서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모멘텀은 무조건 여러분들 강하게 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대에서라도 보유한 수량을 늘려나가시다 보면은 정말로 우리 도우인시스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큰 돈을 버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는 그래도 아직 어디서 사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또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타점과 관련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요, 도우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아, 저희 구독자님이시구나, 도우인시스 주주분이시구나 라는 걸 제가 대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 나올 때마다 그리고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타점 대응하실 수 있도록 타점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도우 두 글자 적으셔서 한 번씩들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정말 부자 되시길 기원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